안녕하세요. 승찬이야기예요. 오늘은 호빵맨 빵공장 장난감을 개봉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열려져 있어요. 아빠가 뜯어줬어요. 뭐가? 또 뭐? 아빠가 뜯어준대요. 빵이다, 빵. 빵이다. 그리고 여기에 막, 그러니까 빵도 들어있어요. 빵이요. 이것도 막 세구맨도 있고 다 들어있어요. 빵에 다 나오는 친구들이에요. 여기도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빵 파는 곳이에요. 이거는 그릇이에요, 그릇. 여기는 정수기요.
나중에 조립해 보겠습니다.
나중에 조립해보겠습니다. 안녕!